역사의 곁에 잠들어 있던 백년의 꿈을 깨우다. 가난과 질병으로 신음했던 조선말. 백성이 곧 나라다. 나는 헐벗고 굶주린 백성 속으로 들어가 그들을 지킬 것이다. 시대의 외면과 빼앗긴 나라, 빈곤과 차별을 넘어 오직 백성을 섬긴 조선의 마지막 유의. 석곡 이규준의 길을 따라 뜻이 크게 울려 퍼진다. 석곡은 포항 영일만 깊은 곳 임곡리 작은 마을에서 태어났다. 비록 가난하여 서당에 다닐 수 없었으나 그는 홀로 경전을 찾아 공부하며 배움을 멈추지 않았다. 독학으로 경전을 섭렵한 석곡은 스스로 학문의 깊이를 더해 세상에 뜻을 펼치고자 하였으나 둔탁한 질그릇 소리만 나며 정치에 열을 올리던 시대, 서양 문물이 들어오는 혼란스러운 시대 속 더 이상 관료를 뽑지 않는다는 것에 절망하였다. 나라에 직접 뜻을 펼치지는 못하였으나 이런 시대일수록 백성이 바로 서야 한다며 서당을 세워 신분의 구분 없이 학문을 가르쳤으며 가난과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에게 돈을 받지 않고 의술을 행했다. 그리고 의술에 자신의 사상의 뜻을 펼치는 조선의 마지막 유의가 되었다. 나는 가난했다. 나는 가난했기에 가난한 백성의 마음을 헤아려 그들의 편에 설 수 있어 다행이었다. 스승 없이 홀로 학문을 익힌 석곡은 함께 학문을 의논할 사람을 찾아 전국을 유랑하기 시작하였다. 어느 날 석곡은 문학과 예술, 의술에 뛰어나다고 소문이 자자한 서병호라는 인물을 만나고자 대구로 향했다. 서병호는 오랜 지병인 혈압으로 고생하고 있었다. 뛰어난 의원이란 소문은 익히 듣고 있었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저도 의학서를 여러 번 읽고 연구하였습니다만 제 병을 제가 치료할 수 없으니 그저 답답할 뿐입니다.
석곡은 자신이 깨우친 부양론에 따라 부자 약초를 처방해 그의 병을 고쳐주려 하자.
아니, 혈압이 높은 사람에게 더운 성질을 가진 부자 처방이라니. 그것도 저렇게나 많이.
사람을 고치자는 게 아니라 잡자는 거 아니요.
허나 석곡은 걱정과 다르게 부자를 능히 사용하여 서병호의 지병을 고치고 그의 집에 머물며 병세를 봐주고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다. 병을 고쳐준 것은 물론 이 열흘 사이에 공자와 함께 산책을 한 것 같소. 나 서병호, 석곡 선생을 앞으로 스승 모시겠으니 허락해 주시오. 서병호는 그의 학문적 깊이에 감탄하며 7살 위의 석곡을 정신적 지주로 받들었다. 나는 훌륭한 스승이 없었다. 나는 스승이 없었지만 스스로 많은 이를 만나 배움을 펼치고 나누었기에 틀에 박히지 않은 학문의 경지를 열 수 있었다. 질그릇 두드리는 혼탁한 소리만 울리는 시대. 조선은 대한제국으로 이름만 바뀌었지 백성들의 삶은 나아진 것이 없었다. 백성을 보살펴야 할 관료들은 서로 자신의 이익만을 챙겼고 백성들의 원망과 푸념이 곳곳에서 넘쳐났다. 지방 관리들의 횡포와 양반들의 착취는 심해졌고 위기의 나라는 결국 일본의 지배에 들어가게 되었다. 백성들은 나라의 독립을 위해 직접 나섰고 석곡은 일본의 감시망을 피해 다친 의병들을 치료했다. 고맙습니다. 저희 의병들을 돌봐주신 덕분에 저희가 마음껏 싸울 수 있었습니다. 아닙니다. 제가 고맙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쓰러진 나라를 고통 속에 빠진 백성들을 위해 나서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그는 부조리한 현실을 원동력 삼아 삶을 완성하였으며 굶주리고 헐벗은 백성들과 끝까지 함께하고자 하였다. 나는 그저 백성들이 사람 대접을 받으며 살 수 있길 바랄 뿐이었다. 나의 배움이 베푸는 것이었고 그 베품은 모든 백성을 위한 것이었으니 나는 조선 끝자락에 태어나 혼란한 시대 속에 있었으나 백성을 위하고 베푸는 공자의 뜻만은 끝까지 펼치고 싶었다.
혹 우리의 삶이 출신과 처지를 비관하며 현실을 원망하는 고단함에 잠식되어 있지 않은가. 100년을 넘어온 석곡의 강인한 정신은 시대적 어려움을 극복하는 혜안을 선사하여 우리 삶의 어긋난 방향을 바로잡는 나침반이 될 것이다. 조선은 몰랐고 우리는 알아야 할 큰 별, 석곡 이규준이다.